쓰는 몇 마디 말씀을 소개하겠습니다. 따라 한번 해주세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훌륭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이 말 가운데 마지막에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 말이 있어요. 이 말들이 사용되는 곳에는 천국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살지만은 이 말들을 자주 쓰고 또 늘 함께하는 그런 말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배, 건배사가 있어요. 술 마시는 사람들은 술을 마신 잔을 부딪지. 또 콜라 음료수 마시는 사람들은 또 그것을 잔을 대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건배사 뭐라고? 당신 멋져. 그런 건배사가 있다고 합니다. 당신 멋져. 당은 당당하게, 또 신은 신나게, 또 멋은 멋지게, 그러면서 가끔은 져주라. 당신 멋져. 그걸 한번 같이 해요. 당신 멋져. 형제 멋져. 나도 멋져. 네. 오늘 이 멋진 사람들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말씀 전하게 된 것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유대 사람들의 그 탈무드라고 하는 그 교훈집에 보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항상 배우는 사람이다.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돈 많다고 권력 있다고 또 인기가 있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늘 감사하는, 감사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행복하게 건강하게 하는 요소라는 것입니다. 심리적으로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건강합니다.
육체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육체적으로 감사하는 생활을 늘 하는 사람들은 행복 호르몬, 호르몬이 생겨서 분비돼 가지고 증가하고, 또 면역 기능이 또 회복되고, 또 저항력이 강해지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감사하는 사람들은 육체적으로도 늘 건강한 삶을 살아갑니다. 또 영적으로도 감사하는 사람들은 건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바울이 여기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감사하라고 정도가 아니에요. 감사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이야기도 아니에요. 감사하기를 바랍니다 하는 권면도 아니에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 여건이, 형편이 감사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주님께서는 우리가 늘 감사하는 삶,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원하고 원하십니다. 윌리엄 로우라고 하는 유명한 성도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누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성도인가? 가장 많이 기도하거나 가장 많이 금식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다. 늘 감사하는 사람이 위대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하고 금식 많이 하고 봉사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이 위대한 성도가 아니라 늘 감사함을 살아가는 사람, 감사의 마음을 가진 사람, 감사의 영을 갖는 그것은 바로 기적의 삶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생활 속에 늘 기적이 창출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감사할 이유가 많습니다. 크고 작은 일, 가정일, 사업일, 주변 모든 사건들, 내 신상의 일들, 감사할 일이 많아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그 많은 감사할 이유 중에서 유일하게 단 하나 감사할 이유를 든다고 하면은 그 뭐냐? 육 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의 주님이 되신다고 할 때 그 하나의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고, 다른 것 다 여건이 안 돼도, 다른 것 다 부족해도 주님이 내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내 구세주가 되신다고 하면은 그 하나 이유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주인이 된다고 하는 사실은 사실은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주인이 여러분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여러분의 환경에서 주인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좌우됩니다. 악한 사람, 나쁜 사람, 흉악한 사람, 그런 사람을 주인으로 섬겨야 한다고 하면 그 인생은 불행한 것이죠. 우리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좋은 사람, 좋은 주인 밑에 있다고 하면은 우리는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최고의 우리 행복은 바로 예수님을 내 주인으로 모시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신다고 하는 그 사실, 그 하나만으로도 우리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돈이 주인이 되고 명예가 주인이 되고 인기가 주인이 되고 이성이 주인이 된다고 하면은 그 인생은 불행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주인이 누구냐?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냐? 얼마나 완벽한 사람이냐? 얼마나 높은 사람이냐? 존경할 만한 사람이냐? 따라서 우리 인생이 좌우되는 거예요. 주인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날마다 우리가 그 주님을 모시고 산다. 그 주인이 내 주인이 되시고 내 구세주가 되시는 그 주님이 내 인생을 좌우하고 지배하고 인도하고 보호하고 공급하고 도와주시고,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 얼마나 완벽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돼가지고 주님이 돼가지고 은혜 주시는데 얼마나 좋은 혜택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이유 다 그만두고라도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되신다고 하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늘 주님 앞에 감사하고 기도하는 그런 인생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고 주인이 된 그 주님을 따라서 그 안에서 행하고, 그리고 그 주님을 믿고 굳게 그 믿음에 굳게 서는 사람들, 이 사람은 인생의 행복을 누리는 축복된 인생이 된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축복이 얼마나 큰지 여러분은 우리가 내가 다 설명할 수도 없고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믿음으로 우리가 누리는 그 혜택, 축복, 그 은총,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바울이 성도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누리는 복을, 복을 에베소 삼 장 팔 절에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을 믿는 사람들은 다 소유한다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 음식점 하나가 생겼는데 그 화분을 어떤 사람이 하나 갖다 놨. 그 화분에다가 리본을 달고 글을 써놨어요. 지나다니면서 길가에 있기 때문에 볼 수가 있어요. 밤새 돈을 세다가 세다가 꼬꾸라지시오. 아, 그 참 희한한 이야기. 밤새 돈을 다 셀 수가 없어서 잠을 잘 수밖에 없대요. 그런 사람, 그렇게 행복을, 얼마나 행복해요. 한번 그래 봤으면 좋겠죠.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그런 분이 계셔요. 저기, 저 시내에서 이렇게 영업을 하시는데 낮에 돈이 얼마나 들어온지 밤에 그 부부가 돈을 세다가 세다가 다 못 셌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그분이 계시요. 누구라고는 말 안 하는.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풍성, 우리가 세도 세도 다 셀 수 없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평생 다 세도 세도 셀 수 없는 영원한 풍성을 주님이 성도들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무엇으로? 믿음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경에 보면은 믿음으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구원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죠. 아, 이 세상 사람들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구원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절에도 가고 도를 닦고 수양을 하고 돈을 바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애써요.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새 생명을 얻었어요. 새 생명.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받았어요. 이 세상에 사는 것도 감사한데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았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금생과 내생에 우리가 엄청난 기업을 소유하는 상속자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의 상속자. 무엇으로? 믿음으로. 아, 믿음이 얼마나 귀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의 대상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평생에 사랑하신, 이런저런 어려운 일, 불행한 일도 겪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이 평생 우리를 따라다녀요. 그 하나님의 보호와 도우심과 사랑이 우리에게 믿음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돈을 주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아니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런 사랑을 우리가 받는 거예요. 대가 없이, 공짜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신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내가 된 거예요. 엄청난 사건이에요. 성령이 내 안에 오셔서 거하신다고 하는 사건. 여러분, 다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와 함께 사신다고 하는 이 사건, 얼마나 놀라운 사건인지 몰라요. 자, 이런 모든 측량할 수 없는 축복이 어디서 오느냐? 어떻게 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 행하고 그 믿음에 굳게 설 때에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다 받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날마다 그 생활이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삶이 돼야 한다. 칠 절 마지막에 그러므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보통 감사가 아니에요. 날마다 흘러넘치는 그런 감사를 표현하는. 그래서 감사, 그래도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하시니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즉시 감사, 의도적으로 감사, 범사에 감사, 끊임없는 감사, 작은 것에도 감사, 계속적인 감사, 과분한 감사, 자원하는 감사, 미리 드리는 감사. 우리가 물질만 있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기도로, 찬양으로, 몸으로, 행위로, 물질로 감사하는 거예요. 돈 없다고 감사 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감사가 넘치는 감사. 이것은 바로 우리 전체, 우리 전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감사하는 삶이 되는 것이. <clears throat> 미국에 흑인 여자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여자예요. 여러분도 그 사람의 이, 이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혼모예요. 자기도 미혼모고 또 자기가 미혼모 어머니가 돼요. 열네 살에 삼촌의 성폭행으로 임신해가지고 딸을 하나 낳았는데 그 아이도 삼 개월 만에 죽고 버림받은 여자가 돼가지고 가출을, 그리고는 돌아다니면서 마약을 마시고 술로 인생을 살아가는 불쌍한 인간이, 쓸모없는 인간이 됐어요. 근데 생부를 만났어요. 생부가 이 윈프리에게 여러 가지 좋은 아버지, 성경도 주고 책도 읽고, 읽게 하고, 그래서 이 아버지 덕택으로 정신 차리고 공부해가지고 방송국에 취직을 하게 돼요. 방송국에서 자기 이름으로 나가는 토크쇼의 진행자가 돼가지고 이십오 년간 방송하고, 이 여자가 소개하는 책은 다 베스트셀러가 돼요. 이 여자가 초청해가지고 대답하는 그 인사는 무조건 스타가 돼버리고 아주 손을 대면 다 금이 되는 그런 여자예요. 그, 어, 그 자기를 따르는 팔로워들이 일천만 명이에요. 일천만 명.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됐어요. 많은 돈을 벌어서 미국에서 제일 존경받는 인사가 돼요. 흑인 여자가 됐어요. 근데 그렇게 된 계기가 있어요. 우연히 된 것이 아니에요. 그가 젊었을 때부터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했어요. 하루에 다섯 가지 일상의 감사. 특별한 감사가 아니에요. 보통 일상에 다 겪는 그런 보통 그 감사를 감사 일기에 기록해요. 하루도 빼지 않고. 그가 기록한 감사 일기에 보면은 오늘 거뜬하게 잠자리에서 일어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유난히 눈부신 파란 하늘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음식 먹게 해주시니 감사. 좋은 책을 읽게 해주시니 감사. 이런 거예요. 특별한 게 아니에요.
그가 겪, 겪는 모든 사건을 다 감사함으로 보는 거예요. 감사의 시선으로. 그래서 이 여성이 점점 훌륭한 사람이 된 거예요. 병원에서 진행한 한 그 연구에 의하면은 감사 일기를 한 달간만 쓰면은 모든 상황이 바꿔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병세가 호전되고 암으로 죽을 사람이 생명이 연장되고, Thank you, thank you therapy, 감사 치료. 이것이 바로 이것이 감사 치료. 감사하게 하고 그리고 치료하는 감사 치료. 현대 그 우리나라 정신의학자인 이시영 박사, 구십 세 이시영 박사가 현대 사람의 질병은 스트레스에 기인하는데 그 스트레스를 정화시키고 치유하고 억제하는 것이 감사라는. 우리가 하루도 빠짐없이 날마다 평범한 보통 감사 그렇게 표현할 때 그 감사가 나도 모르게 나를 치료하고 구원하고 내 가정을 치료하고 우리 모든 상황을 고치는 거예요. 예수님이 곤경에 처한 때가 있었어요. 베세다 광야에서 날이 저물고 광야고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없고 동네는 멀리 떨어져 있고 자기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수천만, 수천 명이 있고 절망의 상황이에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인간으로 어떻게 모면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한 거예요. 단지 있다고 하면은 오병이어, 조그마한 소년의 도시락, 그것뿐이야. 정말로 아무 힘이 없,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그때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 하나님 아버지, 이 많은 사람들 먹여주시오. 이 사람들에게 마실 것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이 어려운 상황을 좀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기도했는 거예요? 축사하고 조그마한 도시락을 가지고 축사하고, 축사는 뭔고 하면은 감사요, 감사. 유카리스트, 감사. 감사. 상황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여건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형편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어린아이의 도시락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이 어두운 상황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이 많은 군중 때문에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그것은 예수님이나 그렇게 하실 수 있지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렇게 어떻게 합니까? 그래, 그렇게 물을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들도 할 것이요. 예수님이 하는 일들을 그들도, 나를 믿는 자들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을 하리라. 예수님을 주님으로 내 마음에 모시고 그를 믿는 믿음으로 행하고 그리고 그 믿음에 굳게 서서 늘 감사함을 넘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생활 속에서도 오늘도 기적과 능력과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가 흘러넘치는 그러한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